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크람 두 번째 시간입니다. 따라해볼까요 시간이고요. 저번 시간에 뭐 하셨냐면 여기 1번 요거 하셨어요. 오늘은 요거 두 번째 half moon pose라고 해서 반달 자세를 알려드릴 거거든요. 요 자세를 하게 되시면 이 옆구리 라인이라든지 골반 아래쪽에 있는 부분, 몸의 라인을 조금 더 위로 상승시켜주게 되실 거고 아주 슬림한 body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잠깐 내려놓고 먼저 두 발을 이렇게 나란히 모으게 되실 거세요. 그리고 제 두 팔을 머리 쪽으로 길게 뻗어 올려놓습니다. 제 뒤꿈치는 너무 밟지 않으실 거고요. 너무 이렇게 하체를 꽉 누르지 마시고 조금 더 무릎 있는 부분 뒤쪽, 허벅지, 엉덩이 쪽 모두 다 위로 끌어올려내셔서 두 손을 머리 쪽에서 깍지 끼게 되실 거세요. 자, 검손가락을 위로 한번 길게 뻗어 올려놓습니다. 이 깍지 낀 손이 좀 잘 안 보이시죠? 자, 깍지 끼실 때는 항상 이렇게 손등뼈 사이사이 있는 부분 이렇게 당기셔서 그대로 손등뼈 사이사이 스트레칭, 그대로 검지손가락 위로 올려내게 되실 거세요. 손목이 너무 앞으로 이렇게 밀리거나 또는 이렇게 엄지로 꺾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는 손날 쪽 있는 부분 쓰셔서 팔 뒤쪽 라인까지 다 잡게 되실 거세요. 자, 그래서 위로 올리게 되실 거고, 자, 올리셨을 때 너무 몸을 뒤로 젖히려고 하지 마시고 갈비뼈를 살짝 닫아주세요. 그래서 호흡을 마시면서 inhale, exhale. 자, 먼저 몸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기울여 내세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겨드랑이 안쪽으로, 갈비뼈 안쪽, 옆구리, 골반 아래쪽 있는 것까지 모두 다 당겨내셔서 하프 반달 자세를 만들어주시는 거세요. 자, 발도 목 어깨 힘주지 마시고 그대로 아래쪽에서 쭉 당겨지는 느낌으로. 자, 제자리로 돌아오셨다가 또 반대쪽 inhale, exhale. 자, 겨드랑이 안쪽으로 또 한번 갈비뼈 안쪽에 있는 부분, 옆구리, 골반 아래쪽 당겨내셔서 어깨와 목보다는 몸 아래쪽에 있는 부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당겨볼 수 있을까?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되세요. 자, 원래는 이 포즈를 세 번 호흡을 하게 되시는 거세요. 그래서 위로 올려내셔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마셨다가 내쉬고 마시고 내쉬었다가 이렇게 하시면서 세 번, 양쪽 세 번을 번갈아 가면서 하시게 되실 거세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방법을 조금 안내를 하겠습니다. 자, 깍지 껴서 위로 올리게 되시면 대부분 팔이 이렇게 다 안 펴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팔을 펴고 싶은데 팔이 잘 안 펴지시는 경우, 이럴 때 한번 체크해 보세요. 한 팔씩 이렇게 들어 올려내셔서 이 팔이 이렇게 잘 안 펴지시는 경우는 아래쪽에 있는 이 몸 안쪽에 들어있는 근육이 위로 당겨지기가 어려우셔서 그러세요. 어깨랑 팔을 당기려는 느낌보다는 또 한번 겨드랑이 안쪽으로 갈비뼈와 골반 안쪽에 있는 근육을 번쩍 끌어올리시고 어깨 아니시고요. 등 뒤쪽으로 쭉 당기게 되면 팔이 이렇게 뻗어지는 느낌을 드세요. 네, 또 반대쪽도 이렇게 올려내셔서 겨드랑이 안쪽으로 갈비뼈, 골반 안쪽에 있는 힘을 쭉 당기세요. 자, 그래서 두 팔이 위로 동시에 올라갈 때 이렇게 깍지 끼어서 어렵게 되시면 양팔을 조금 넓히셔서 위로 쭉 겨드랑이 안쪽으로 골반과 옆구리 당기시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움직여내셨다가 동일하세요. 이때도 손의 느낌보다는 팔의 느낌보다는 겨드랑이 안쪽 옆구리 등을 따라 척추 길게 이렇게 또 반대쪽으로 쭉 뻗어내셔서 기울여 보시는 거세요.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몸 있는 부분 라인을 조금 더 바르게 잡으시고 싶거나 또는 하체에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위로 높이고 싶다 싶으실 때는 이렇게 하프 포즈를 이용을 하셔서 한 번쯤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한 번씩 이렇게 조금씩 짤막짤막 해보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그 다음 포즈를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계속해서 더 자세한 내용 안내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